쉽지 않지.
야야.
내 힘이 내가 강할 거야. 저 동물, 동물과 인간의 복수는 크게 다르지 않.
금지구역을 지도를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김어디. 응, 흑박이야. 어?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이렇게 성명이야.
어디로 갈 생각이지?
영리한 사냥꾼은 물을 마실 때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한 군데가 아니죠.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그냥 날 그냥 죽이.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바람이 차가워. 당연한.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아, 이거 다 잡은 것 같은데.
알아들었다.
목표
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 이제 더 이상 부활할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근처에 운석이 있어. 빨리 가봐.
피하라고.
가볍게 의학을
오, 나이스. 우리 팀이
그냥 멍청한 죽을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되네.
목표물 조준 완료.
잡아야 돼. 대신 죽어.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믿고 있었다고. 친구야, 더 할 수 있잖아. 보여주.
이런 곳에서 불을 피우는 건 미친 짓이지.
와, 뭐야, 뭐야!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한 군데가 아니지요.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
내 전화야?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나 지금 바빠.
와우, 됐어. 걸렸어. 우리 팀 발동 걸렸어. 오, 나이스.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와우, 됐어. 걸렸어. 우리 팀 발동 걸렸어. 오, 나이스. 우리 팀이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정신 바짝 차려야 해.
웬만해서는 놀라지 않아.
뭐야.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아군이
주변에 둘러싸지. 좋아. 많은 도움이 되겠네.
야야야, 데미지 뭐야.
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
아디오. 소음이 주변
여기 왜 아무도 없냐? 어? 맞다.
잘 봐. 엄폐가 쉽지 않을지.
야야.
무슨 내가 잘
좀 아플 거예요.
슬슬 흔적을 지워야겠네.
일어나.
잘
오, 나이스.
잠깐, 이 지역은 안전하지 않을 것 같아.
우리 팀이 자, 자랑스럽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빨리 이동하자.
우리 팀의 최종 생존 확률이
안전한 지역이지만 방심하지 마.
멈춰있을 시간은 없어요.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싸움이
선정으로 유리한 싸움 구도를 만들어 보세요. 절반의 팀이 루미아 섬을 떠났군요.
자식이 되겠냐 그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가버려?
오, 나이스.
적 분대 제거 완료. 분명히 전투에 도움이 될 거야. 트랩은 효율적인 공격 수단이야.
야야야야. 어?
꼭 장인이 만든 것 같.
야야 뭐야? <laughs> 아니 미친.
밖에서 뭘 배울 수 있지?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이 기록은 절대 혼자 만들어낼 수 없는 법. 훌륭한. 자, 왔어, 왔어. 이제 파이널 매치.
아니 이거 레전드인데 이거는?
최종 생존만 생각하세요. 곧 최종 안전지대가 종료됩니다. 발밑에 도사리는 덫을 잘 살피세요.
어우 어우
체력 훈련을 잘해야겠어.
쉬지 않겠어요.
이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지렸다. 널 인정한다. 와, 백팔십일 점. 와, 쉣. 사만. 아니 캐릭이.